멕시코에서 있었던 장례식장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. 이 얘기는 국민일보에 나왔던 얘기입니다. 장례식장은 믿을 수 없는 조문 행렬이 <laughs> 화제가 됐는데요. 그 이제 어떤 그 여자 보살 같은 분이 돌아가셨어요. 근데 살아생전에 정말 개들 뭐 이런 아주 그런 유기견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돌보는 동물들의 대모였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녀는 이제 매일 아침 자기 집 앞에 오가는 20여 마리의 길고양이하고 유기견들에게 먹이를 주는 등 아주 알뜰살뜰 이렇게 내 새끼처럼 이렇게 살피던, 챙겨왔던 사람의 그런 분이었었어요. 근데 이제 올 3월 초에 건강이 악화되면서 어쩔 수 없이 그곳을 떠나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했던 것입니다. 하지만 그 이사를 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. 그래서 지난달 15일 그 딸이 어머니의 장례식을 치르면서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는데 장례식장에 찾아온 뜻밖의 <laughs> 조문객들에게 화들짝 놀라고 말았던 것입니다. 어디선가 나타난 개들이 하나 둘 장례식장으로 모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. 그 사진도 있어요. 이 내용이. 처음에 이 집 딸은 개들이 장례식장에 근처에 사는 개들인 줄 알고 그렇게 별 생각 없이 이렇게 봤어요. 근데 희한하다. 야, 어떻게 저 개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몰려오지? 하지만 직원들이 그 개를 처음 본다고 말하는 거예요. 그 장례식장 직원들이 이런 개들은 처음 보는 개들이라고 말한다는 것이. 그러니까 더 놀랍잖아요. 근데 조문 온 그 개들은 자연스럽게 그 보살이 실린 운구차 뒤를 따라가고 딸이 화장 준비를 다 하고 장례식이 다 끝날 때까지 그때 장례식장을 떠나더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는 전부 다 슬픈 눈으로 그 보살이 잠든 곳을 바라보고 그걸 본 그 모든 조문객들은 그 개들의 모습에 할 말을 잃었어요. 그래서 그 딸은 엄마가 생전에 돌보던 개들이 애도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그 먼 곳에서 온 것 같다고 눈물을 글썽거렸다는 것입니다.
지난 27일 영국 일간지에서 이 감동적인 사연을 보도했어요. 그래서 누리꾼들이 숙연하게 이 장면을 봤다고 합니다. 또 다른 감동 이야기입니다. 미국 텍사스주에 아주 부자였던 사람이 아무런 유서조차 남기지 않고 사망을 했어요. 이 큰 부호는 30년 전에 집을 나가버린 그토록 찾아 헤매던 아들을 끝내 만나지 못하고 큰 저택에서 이렇게 숨을 거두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부호가 소유했던 집기들을 차례로 경매에 붙였어요. 다 좋은 걸 거 아닙니까? 큰 부자였으니까. 그러다가 이제 보다 보니까 뭐 작은 오래된 사진틀 하나가 나와서 그거를 경매원이 그 뭐 별거 아니고 5달러에 내놨어요. 근데 뭐 그 아무도 그 오래된 사진틀을 사려는 사람이 있었겠습니까? 그런데 그 수십 년 동안 그 집에서 가정부로 일했던 한 노인 할머니가 조용히 손을 들었어요. 경매원은 노인이 너무 가난하게 불쌍해 보이는 노인이 5달러짜리를 그냥 1달러에 그냥 남겼어요. <laughs> 5달러도 없을 것 같아서. 그 노인은 사진틀에 욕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. 한때 자기가 자식처럼 돌보았던 주인집 아들의 사진이 거기에 꽂혀 있어서 그 아들이 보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. 그의 마음속에는 부모를 대신한 사랑이 남아 있었던 것이었죠. 그렇잖아요. 그 아들을 만나지 못하고 죽은 그 부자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. 그 노인은 이제 사진틀 뒤에서 종이 쪽지 한 장을 발견했어요. 그것은 대부호가, 그 부자가 다른 사람을 보지 못하도록 남긴 유서였던 것입니다. 내가 사랑하는 아들의 사진을 소유한 사람에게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이유 없이 다 주라 하는 유언이었던 것입니다. 근데 공증도 다 받은 거예요. 수백억 대 <laughs> 재산이 이 마음 착한 할머니한테로 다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. 감사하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가끔 기적이라고밖에 부를 수 없는 뜻밖의 선물이 주어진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
이번에는 아주 즐겁게 행복하게 사시는 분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식당을 경영하는 분인데요. 아주 보살 같은 마음을 갖고 아주 다정한 분의 <laughs> 말씀입니다. 저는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제 마음속에 계시는 부처님에게 잘 살아있음에 깊이 감사하면서 제 가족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뜻을 보내면서 친척이나 친지, 이웃들에게도 감사의 염불을 한다는 것입니다. 감사하다는 자비심의 염불을 이렇게 하는 거죠. 또한 내가 좋아서 선택한 이 직업, 이것에 대해서, 그리고 또 매일 와서 이렇게 음식을 먹어주는 분들, 그죠? 고마운 손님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? 눈물이 날 정도로 고맙다 그러면서 늘 오신 분들에 대해서 염불 기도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직업, 남을 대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이 할머니가. 다른 사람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제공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 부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을 부처님으로 보고 대접한다는 것이죠. 또 함께 일하는 직원들, 우리 직원들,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마음을 잘 채배하고 오늘 우리 식당으로 음식을 <laughs> 드시러 오실 반가운 손님들에게 감사의 따뜻한 미소를 보낼 분위기를 조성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자기 스스로에게도 감사한다는 것입니다. 식당에서 일어나는 어려운 일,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쉽게 잘 해결해 나가는 자신을 대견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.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이 자비심 워밍업을 하면서 그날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게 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예전에는 온갖 걱정으로 하루를 시작해서 온종일 불안과 불만과 짜증 속에서 보내고 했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이제 걱정을 감사로 바꾸었고 그러자 모든 일이 잘 풀리더라는 것입니다. 요즘은 하루하루가 너무나 즐겁다는 <laughs> 것이죠. 그리고 염불하고 손님들을 잘 되게 만들고 감사하게 생각하니까 모든 게 잘 풀리고 나도 몸도 건강해지고 기분도 항상 명랑하고, 감사는 또한 불쾌한 고객이나 어려운 손님들을 잘 다루는 능력을 부여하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. 아무리 화난 사람들도 웃으면서 아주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내면요, 갑자기 창을 들고 덤빌라 했던 사람이 <laughs> 이쪽에서 뭔가 감사함의 아주 화사한 분위기를 내보내면 그냥 다 없어져 버려요, 그게.
꼭 마치 사고가 서로 쌍방과실로 사고가 났을 때 막 저쪽에서 소리내서 막 뭐라 그러는 사람한테 싹 웃으면서 아주 부드럽게 얘기하면 그 사람도 자기가 화냈던 것이 민망해질 정도로 그냥 싹 이렇게 사라지는 거와 마찬가지인 것이죠. 그래서 그 나쁜 손님들이 와서 아무렇게나 말을 비참하게 만드는 점에서도 뭐 가볍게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게 되었고, 대신 어떤 작은 일이라도 의미를 부여해서 감사할 점을 창조적으로 이렇게 찾아내서 만들기 때문에 늘 이 보살은 행복했던 것입니다. 그리고 장사도 잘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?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